네, 그럼 또 몇 가지 질문을 더 해볼 건데요. 일단 첫 번째 질문에 다 대답해 봅시다. 일단 가장 자신 있는 거 용희부터 하나, 둘, 셋.
네.
어 그냥 나 김용이라는 사람에 대해 김용이 김용이라는 종목에 자신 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다음 BX 하나, 둘, 셋.
어, 좋아요. 랩, 랩, yeah, 랩.
자, 진영이 하나, 둘, 셋.
Everything.
Everything.
뭐야?
Everything 노래를 잘 부를 수 있다고 하네.
그죠, 그죠.
자, 저 누구였지? 현석이 하나, 둘, 셋.
아, 저도 뭐, 저 뭐 다 자신 있어요.
음. 자, 그다음 다음 질문은 가장 멋있다고 생각하는 거.
Yeah, 랩. 네.
용희 하나, 둘, 셋. 이거 뭐 자기 자신이 아니어도 돼요.
어
뭐 자기가 멋있다고 생각하는 거.
지금 생각나는 건 이 옷을 만든 사람?
진짜 약간 사차원이지.
귀여워요. 네, 다음 병곤 형 하나, 둘, 셋.
My rap style and my voice.
어,
아.
Yeah.
자, 진영이 하나, 둘, 셋.
자존감이 좀 뛰어나네요.
어, Everything.
<laughs>
아, Everything 춤도 만드시나 봐요. 네.
아, 아, 저는 병곤이 형님 좀 존경스러워가지고.
다음 현석이 하나, 둘, 셋. 어.
네.
현석아, 현석아, 현석아 장난을 하지 말고 현석아.
<laughs> 뭐 잡아, 뭐 잡아. 아, 예.
야, 현석아,
아, 병원 진짜인 줄 안단 말이야.
아, 예?
너 진심을 잘 느꼈어.
예, 아, 아, 예.
형은 너의 꾸준함 그 좋아.
예. 솔직히 가장은 아닌데, <laughs> 아니, 솔직하게.
음.
네.
세상 제일 귀여운 거. 자, 이번엔 진영이부터 하나, 둘, 셋.
씨아이엑스요.
어. <laughs> 귀여워서 저희가 좀 귀엽긴 해요.
누가 제일 누가 제일 귀여워요?
다 귀여워요.
자, 용희 하나, 둘, 셋.
저요, 전 픽스.
음.
애기 망둥스.
자, 병곤 형 하나, 둘, 셋.
Me?
아, 아 솔직히 병곤이 진짜 그럴 만도 하다 생각해.
아,
도레 미에서 미요?
네. 오, 어떻게 알았어요?
아, I know.
저는 병곤 형 배요.
아, 너무 딱딱해가지고 귀엽구나.
에, 귀여워가지고 딱딱해서 초콜릿처럼 깨물어 먹고 싶어요.
아, 저, 아, 그지, 그지, 그지.
아, 초콜릿 복근이잖아요.
아, 그지, 맞지, 맞지.
자, 마지막 질문이에요.
네.
가장 재밌는 일 현석이부터 하나, 둘, 셋.
병곤이 형.
병곤 형 재밌죠?
현석이 그냥 인생 구십 퍼센트가 병원이야.
너 어떡하냐? 너 인생에 형이 어, 구십 퍼센트 이상 또 차가지고.
아, 아, 그러니까 반해버렸네. 그러니까.
자, 병곤 형 하나, 둘, 셋.
가장 재밌는 게 뭔가 이렇게 멤버들이랑 스케줄을 할 때 저는 항상 그런 감정.
자, 자, 진영이 <laughs> 하나, 둘, 셋.
저도 이제 아무래도 멤버들이랑 있을 때
자, 이제 제가 해보겠습니다. 저는 그 저희 하는 게임 있잖아요.
예. 아, 체스 게임.
챔피언 잘 나왔을 때.
아, 아,
아, 특성 이런 거 잘 나와.
오, 인정.
아, 이
아, 그건 맞지.
중요하죠.
사소한 거로 해가지고 저는.
아, 그건 맞지.
아, 인정, 인정.
예.
예.